깨어나라 말벌. 말벌은 이 사과를 좋아하지.
우와, 사과다. 사과는 껍질을 까먹어야지.
사과 껍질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버릴 수 없다고.
섬유질.
두두. 안녕 히히튜브 친구들. 어 제가 제가 전에 어, 장수말벌 육천 원짜리 캡슐 시리즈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오늘 요 친구는 십만 원, 십만 원짜리 제품입니다. revogeo 장수말벌. 와, 일단 이 친구 사이즈가 어마어마 비교가 안 돼요. 정말 엄청나게 큰데 한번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제품 패키징부터 살펴보면은 Asian Giant Hornet 장수말벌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, 뒤쪽에 보면은 저는 진짜 사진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, 제품 피규어를 진짜 나무에 올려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예요. 오, 진짜 같아. 한번 까볼게요. 음, 여기 보면은 요거는 요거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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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벌 사진이고, 여기 지금 revogeo 시리즈 나온 게 아마 세 개 같습니다. 전에 황제전갈 시리즈 요 친구는 가지고 있거든요. 개, 요 빨간 집게 개, 요 친구는 그냥 안 샀어요. 이거 살 돈이면 그냥 꽃게를 사 먹고 말지. 어쨌든 요렇게 하면은 제가 미리 뜯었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장수말벌. 우와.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, 윗모습, 배 쪽, 엉덩이 어디야? 머리, 가슴, 배, 어, 엉덩이.
<laughs> 우와, 진짜 손바닥, 손바닥을 다 가릴 정도로 엄청나게 큰데, 전에 비교했던 이 친구도 엄청 컸거든요? 비교가 되나요? 사이즈? 육천 원짜리랑 십만 원짜리. 말벌이 아니라 새입니다. 새. 완전히 새. 일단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, 십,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뭐 그 정도. 머리 부분 당연히 턱관절 요렇게 움직이고 더듬이도 움직이고, 다리 부분, 다리 부분은 이렇게 관절이 모두 움직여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전에 얘는 육천 원짜리는 그냥 고무로 돼 있었잖아요. 이렇게 냥창냥창 관절을 구현해냈습니다. 그리고 날개, 날개는 이거 접었을 때 부분이고, 여기를 요렇게 이렇게 연 다음에 이렇게 슉 이렇게 녹진을 뺀 다음에 이게 자석 방식이거든요. 뚝 딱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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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쪽에 안쪽에 하나 더 뭐 더 들어있거든요. 슉! 열어보면은 여기 날개 한 쌍이 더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투명색 거치대까지. 오오오 오! 날개가 이래야지. 날개는 이렇게 약간 말랑말랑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투명 거치대, 음, 날아다니는 포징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가 산에서 엄청나게 큰 벌을 본다? 비비 말벌이 아닙니다. 어? 누가 산에서 드론을 날리네? 어어어어어어. 그것은 말벌이 맞습니다. 어, 어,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어, 이 말벌이 나는 소리가 이 드론 소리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어요. 어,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어쨌든 아, 이 장수말벌, 이 꿀벌, 이 친구들 곤충들도 잡아먹지만 요런 달콤한 사과나 꿀 같은 것도 좋아한다고 해요. 사과가 하나 더 있는데 먹을래? 먹을래? 오늘은 여기까지. 음, 맛있어. 먹어봐. 한 입 줄까? 한 입 줄까? 먹어? 진짜 먹을 거야?